안녕하세요, 예나입니다. 제가 오늘은 선호해님께 구매를 해서 한번 후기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주 우체국에서 시월 십육일에 보내주셨고 저를 위해서 천이백육십 원을 지원해주셨습니다. 발음 꼬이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렇게 아기자기한 이렇게 박태, 지태로 마감해주셨습니다. 되게 이뻐요. 한번 뜯어볼게요. 모두 이 차 거래까지만 가능하다 합니다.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포카부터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게요. 이렇게 지훈이 포카 되게 이뻐요. 지훈이 포카랑 되게 이쁜 것 같아요. 이렇게 두, 두 세트 있습니다. 이제 다니엘이랑 지성이 판스인데 이렇게 이렇게 두 세트 있습니다. 안 뜯어봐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다 있어서. 그리고 지성이 판스 두 세트가 있습니다. 대위 판스 두 세트 주셨습니다. 이렇게 열두 컷 세트, 열두 컷 판스도 주셨습니다. 두 세트. 마지막으로 슬로건인데 하나만 뜯어보도록 할게요. 이런 슬로건인데 진짜 예뻐요. 천천히 이렇게 있고 에너제틱 버전인 것 같고 뒷면은 이렇게 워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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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워너원 같은데 진짜 이쁘죠? 이거 원원 공식 색깔인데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이렇게 두 세트 있습니다. 이상 후기 마치도록 할 거고 정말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예나였습니다. 안녕.